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올라 시간입니다. 미국 연준이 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뚜렷한 돌파구를 찾지 못하면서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위험한 시장에서 살아남는 비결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조병학 머니클래스 대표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이 드디어 미국 연준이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했습니다.
예.
뭐 시장의 반응은 긍정적이었다고 봐야죠.
네, 뭐 예상한 대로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렸고요. 어, 좀 과거로 돌아가 보면 한때 뭐 페드워치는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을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을 했었습니다.
네.
어, 근데 이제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도 복잡하게 꼬여져 있는 상태고 또 뭐 소비나 이런 것들이 감소하는 수치들이 나타나고 그러니까 한꺼번에 처음부터 영 점 오 퍼센트는 좀 무리가 있다고 본 것 같고요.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렸는데 이제 뭐 앞으로 여섯 번 에프오엠씨가 남아 있는데 여섯 번 내내 금리를 올리겠다, 뭐 이런 얘기도 같이 한 그런 상황입니다. 아마 우리나라도 이제 어, 미국이 금리 인상을 시작했으니까 우리는 지금 세 번 올렸거든요.
예.
어, 이제 또 한 번 <laughs> 올려야 할 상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우리도 네 번째 금리 인상을 고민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보통 보면 이제 이렇게 금리 인상 전에는 주가가 좀 조정을 받지만 실제로 금리 인상이 시작되면 또 이렇게 주가는 상승하는 흐름을 타고 어제도 뭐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예. 이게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 인플레이션에 이제 또 하나의 불확실성이 더해지지 않았습니까?
예.
아마 이제 영 점 이오 퍼센트밖에 못 올린 것도 뭐 그 여파라고 보여지는데 원유값이 상당히 좀 이제 좀 내려가는 모습이에요.
예.
이게 뭐 전쟁 리스크가 다 반영됐다고 봐야 되는 겁니까? 앞으로 이 뭐 전쟁이 어떤 그 경제에 영향을 미칠 걸로 지금 보고 계십니까?
어, 크게 보면은 뭐 한 세 가지 정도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까지 시장을 한번 이렇게 잘 들여다보면 작년 십일월이 뭐 거의 고점이었죠.
예.
어, 주가가 작년까지 한 이 년 동안 너무 많이 올랐다는 게 이제 제일 큰 문제였었고요.
예.
근데 두 번째로는 이제 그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서, 어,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커졌는데, 거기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가세하면서 뭐 유가, 브렌트유 같은 경우는 백사십 불 터치하고 지금 이제 구십팔 불 정도까지 내려와 있으니까, 어, 뭐 이게 사실은 우크라이나 전쟁 전 유가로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예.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제 이 인플레이션에 대응하는 이제 연준의 금리 인상 기조에 대해서 많이들 불안하죠.
예.
지금까지 이제 그래 왔던 건데요. 이게 지금 거의 일시에 한꺼번에 해소되는 분위기로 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우크라이나 지금 전쟁도 어, 지금 협상이 계속되고 있는데 일정 부분은 이제 서로 합의점을 좀 찾아가고 있는 그런 모양새이고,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그 젤렌스키 대통령의 화상 연설이 끝난 직후에 거의 일조 원 규모의 무기 지원하겠다는데 이제 사인을 했죠.
예.
이게 무기도 무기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러시아에 좀 <laughs> 경고를 보내는 거죠. 빨리 협상해서 끝내라. 뭐 이런 것들이 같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고요. 어, 저는 또 조금 한번 주목해 봐야 되는 부분들이 중국도 이제 좀 시선을 돌려서 봐야 된다고 보고요.
예.
미국과 중국이 지금 뭐, 어, 그동안 이제 크게 조금, 어, 안 좋은 관계로, 어, 가고 있었는데, 지금 중국을 어느 측면으로 봐야 되냐면, 어, 중국은 지금 이제 이 팬데믹 위기에서 비껴져 있는 것처럼 보였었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는 이제 뭐 이 확진자 수가 최고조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중국은 이제 뭐 오천 명, 오천 명 뭐 이렇게 확진자가 나오면서, 어, 그 중국의 실리콘밸리라고 할 수 있는 선전 같은 데가 그냥 완전히 폐쇄되는 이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예.
거의 도시 사이즈가 우리나라 서울보다도 인구가 훨씬 많거든요.
많죠.
이제 이런 문제들이 있어서 중국이 이 팬데믹에 어떻게 대응하는지를 잘 봐야 되는데, 이게 뭐 폐쇄 위주로 가면 그쪽에서 나오는 이제 반도체라든가 여러 가지 부품들 이런 것들이 공급이 원활하게 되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들의 위험도 있다는 거. 어, 뭐 미국은 이제 앞으로는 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문제가 해결이 된다면 중국에 집중하지 않을까 하는 뭐 그런 것들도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대표님, 보니까 이제 연준 회의 열릴 때마다 올해는 금리가 오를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앞으로 이제 연준 금리 인상 수준, 일정, 대표님은 어떻게 예상하고 계세요?
지금, 어, 어제 삼월 포함해가지고, 어, 일곱 번, 음, 이제 연속으로 금리를 올릴 수 있다고 이제 연준이 얘기한 상태인데요. 저는 이제 그런 뭐 몇 번 올리겠다 이런 것도 중요한데, 같이 그 연준에서 발표한 내용들이 중요한 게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사 점 영 퍼센트에서 이 점 팔 퍼센트로 대폭 하향했죠. 미국 경제의 성장률이 뭐 지금 삼월도 다 가지 않았는데 사 퍼센트 전망에서 이 점 팔 퍼센트로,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전망치를 이 점 육 퍼센트에서 사 점 삼 퍼센트로 올려버렸습니다.
예.
<laughs> 뭐 결국 거꾸로 뒤집어서 얘기하면 인플레이션 잡는 건 이미 한, 실패했다 한번. 어, 그런 얘기고요. 어, 중요한 건 이 경제 성장률 전망치인데요. 어, 미국 소매 판매가 어제 같이 발표됐습니다. 이월 거.
예.
근데 영 점 삼 퍼센트 전월 대비해서 증가하는데 그쳤거든요.
예.
어, 전문가들 월가 시각은 영 점 사 퍼센트 이상으로 봤는데 그것보다도 밑으로 떨어졌는데 이게 소비 둔화로 가는지를 잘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게 계속 오래된 간다는 얘기는 미국 기업들이 좋은 실적을 못 낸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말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 잘 봐야 되고, 금리 인상하는 거는 이제 앞으로 여섯 번 남았는데, 어, 목표치가 일 점 팔칠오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평균을 보면 일 점 팔칠오 퍼센트를 달성하려고 하면 이제 시동이 걸렸으니까 여섯 번 다 올려도 안 되죠.
예.
그러니까 한 번은 영 점 오 퍼센트를 올리겠다는 얘기하고 똑같고요.
예. 예.
아마도 제 생각에는 영 점 오 퍼센트를 올리면 언제 올려야 효과적일까? 인플레이션을 잡는데 가장 효과적인 때는 언제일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그 다음 번인 오월이 가장 유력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조금 전에 이제 소비 둔화 조짐이 좀 나타났다고 네. 했는데, 그렇다고 하면은 인플레이션이 좀, 어, 완화될 기미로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삼월 수치들은 이제 사월에 발표가 될 거니까 삼월에는 뭐 유가를 비롯해서 모든 것들이 다 고공행진을 했기 때문에 삼월의 인플레이션 수치는 아주 안 좋게 나오겠죠.
예.
물론 사월에 발표되겠지만, 하지만 이제 이 시기가 넘어가서 어, 사월에 들어서면 인플레이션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한두 가지씩 꺾이는 지표들이 나오게 될 것 같고요.
예. 예.
어, 그런 것들도 이제 같이 금리 인상에 반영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 주식시장이 뭐 우크라이나 전쟁, 또 미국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또 말씀하셨듯이 그동안의 상승 피로감 누적, 이런 이유들로 사실상 전반적으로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이 대표님은 이 어려운 시기에 뭐 투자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어, 이건 뭐 저희 <laughs> 머니클래스 구독자분들에게는 일월 초부터 이제는 본격적인 하락장에 좀 대비를 해야 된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 다 판다가 있죠. 다 예. 팔고 현금을 달러로 보유한다. 어, 저는 이제 주로 미국 시장에 이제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어, 그게 이제 가장 간단한 방법이었고, 환율도 많이 올랐고, 그냥 앉아서 투자하지 않고 돈 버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어, 이거는 좀 적극적으로 들어가는 방법을 쓸 사람들은 변동성에 투자하자.
아, 예.
이게 이제 변동성 투자는 아마 잘 못 들어보셨을 텐데, 우리가 그 공포지수라고 불리는 빅스 지수가 있습니다. 이 빅스 지수하고 연동하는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보면 이런, 어, 하락이나, 어, 연속된 뭐 하락, 그러니까 뭐 폭락장이 오게 되면 공포감이 확 올라가죠. 이 시장 다 무너지는 거 아닌가 하는 공포감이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 이제 빅스 지수가 확 오르게 됩니다. 그때 이제 빅스 지수하고 연동된 이티에프들이 쫙 가격이 급속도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거는 그 인버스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주 높은 수익을 단기간에 내고 다시 빠져나오고, 어, 다시 또 위험이 커질 때, 뭐 예를 들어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할 것 같다 또는 발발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변동성에 들어가서 투자하고, 어, 하루 또는 뭐 일주일, 뭐 이주일 이 정도 투자하고 빠져나오는, 음, 이런 투자 방법이 있고요. 세 번째로는, 어, 이렇게 시장이 갈 데가 못 된다고 생각하면 돈이 다 빠져나와 가지고 안전자산으로 가죠.
예.
대표적인 게 이제 금인데, 이제 금에 대한 투자, 금, 뭐 금 이티에프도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거래소에 뭐 일 그램 단위로 투자하는 이런 방법들도 있습니다.
대표님 지금 뭐 머니클래스라는 유튜브 운영하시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뭐 구독자 많이 늘고 있습니까?
아, 저희는 <laughs> 구독자가 많지 않습니다. 지금 뭐, 어, 칠만 명도 안 되는, 지금, 음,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시작한 지. 어, 칠만 명도 안 되는데, 어, 요즘에는 이제, 어, 제가 잘 안 하다가 좀 본격적으로 하면서 구독자 조금 늘고 있는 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 좋은 내용이 많이 있으니까요. 어, 머니클래스 가서 좀 많이 그 구독도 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저 대표님 운영하시는 유튜브 보니까 이게 일 분기 내내 하락하던 증시에 이제 변곡점이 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유가 뭔지 좀 듣고 싶습니다.
네. 네. 예, 제가 앞에서 조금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작년 십일월 이후로 이제 주가는 사실, 어, 계속 하락했던 편입니다. 나스닥을 기준으로 보면, 어, 만 육천도 넘어선 때가 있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은 이제 만 삼천에 턱걸이 딱 한 상태고, 어제만 하더라도 뭐 만 이천대에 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 이미 이제 조정을 받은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일단 기간으로 보면은, 어, 삼 개월 이상, 뭐 거의 사 개월 가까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주가는. 어, 처음에는 잘 몰랐지만 이게 정말 조정이라는 거를 이제 올해 들어서, 어, 조금씩 알게 됐던 거고요.
예.
어, 전체적으로 폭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십 퍼센트 이상이고, 에스앤피 오백이나 다우존스는 조금 덜 했죠. 거기는 기간 산업들이 이제 많이 포진했기 때문인데요.
예.
어, 지금 이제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이제 그 많이 오른 지수에 대한 조정이 있었고, 두 번째는 금리 인상이라는 게 이제 현실로, 어, 불확실성이 이제 해소되는 형국으로 지금 진입해 있고, 어, 연준은 앞으로 어떻게 금리 인상하겠다고까지 다 이제 얘기를, 어, 해놓은 상태입니다.
예.
우크라이나의 전쟁도 이제는 막바지를 향해서 가고 있고, 어, 뭐 이번 주에 결론이 날 수 있다라고 생각은 안 들지만 다음 주 정도면은 이제 가시적으로 전쟁이 끝나는 어, 길을 틀 걸로 보입니다.
예.
어, 그렇게 되면 이제 그동안 이제 움츠러들었던 시장, 뭐 예를 들어서 금으로 갔던 그 돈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다시 시장으로 진입하는 계기가 될 거라고 어, 보고 있고요. 저희 머니클래스에서는 이 주 전부터 어, 에프오엠씨를 계기로 해서 그때가 아마 변곡점이 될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사전에 에프오엠씨 이전에 어, 좀 어, 제일 먼저 갈 수 있는 뭐 금융주나 반도체에 어, 미리 선투자를 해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어, 지수가 뭐 이렇게 폭등하거나 하는 일은 생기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이미 그런 거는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예.
대신 실적 그리고 앞으로 더 좋아질 기업들의 투자가 좀 쏠리면서, 어, 이렇게 좀, 음, 차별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올해가 어떤 해가 될지는 하반기가 되면 좀 더 뚜렷하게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 인플레이션 보면은 뭐 더 강력한 금리 인상 기조가 나올 가능성이 또 없는 것도 아닌 것처럼 보여요.
네. 네.
하반기에 가장 주의 깊게 봐야 할 건 어떤 게 있다고 보십니까?
어, 앞에서 조금 말씀드렸는데요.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사 점 영 퍼센트에서 이 점 팔 퍼센트로 대폭 하향했죠. 어, 연준이 보는 시각도 몇 달 만에 확 바뀌어버린 겁니다. 물론 전쟁의 영향도 있을 겁니다. 어, 그런데 일부 전문가들은 일 퍼센트대를 전망하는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예.
저는 그 얘기도 어, 좀 잘 귀를 기울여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제 파월 의장이 지금으로서는 미국 경제 침체를 전혀 걱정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고 현재로서는 맞는 얘기입니다.
예.
그런데, 어, 소비는 많이 줄어들어 가고 있는 형국이라고 제가 수치로 말씀드렸는데요.
예.
어, 이월 소매 판매 같은 경우는 이미 영 점 삼 퍼센트 전월 대비 증가에 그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추세가 어떻게 가는지를 앞으로도 좀 주의 깊게 보면서, 어, 이게 그러니까 소비가 줄어든다는 얘기는 누군가는 물건 파는 게 덜 팔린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말이니까 이게 기업 실적 악화로 나타나려면 이제 뭐 몇 개월 걸리겠지만, 어, 각 분기별로 실적 점검 잘해서 하반기에는, 어, 좀 조심해야 될 필요도 있다고 봅니다.
그렇죠. 예. 만약에 정말로 기업들의 이제 저조한 실적이 어, 주가의 발목을 잡는다 하더라도 뭐 투자를 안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어떤 섹터나 종목에 투자하는 게 좀 좋을지 대표님 의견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일단 뭐 금리 인상기니까 금리 인상 수혜를 받는 금융주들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금융주 중에서 뭐 대형 투자은행들 중심으로 해서, 어, 실적이 괜찮았던, 어, 회사들, 어, 찾아서 어, 가면 좋을 것 같습니까?
예.
같습니다. 뭐 골드만삭스라든가, 어, 또 뭐 웰스파고 같은 은행들 괜찮아 보이고요.
어, 대신에 이제 조금 조심해야 될 건 기술주들은 엄청나게 하락폭이 컸었거든요.
네.
특히 실적이 나빴거나 실적이 나쁠 걸로 예상되는 회사들 크게, 어, 쇼크를 받은, 음, 회사들이 세 개가 있었죠.
예. 그렇죠.
뭐 메타, 페이팔, 어, 뭐 그다음에 넷플릭스 뭐 이런 회사들 때문에 일, 일월, 이월에 이제 큰 쇼크가 왔었는데요. 어, 이런 종목들 하락폭이 크다고 해서 들어가기보다는 실적을 잘 낼 수 있는 기술주를 더 주목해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자동차주들은 지금 반도체 뭐 대표적으로 그렇고 원자재 가격이 또 많이 오르, 올랐기 때문에 이 자동차는 수요는 많지만 생산이 못 받쳐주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자동차주에는, 어, 조금 시간을 갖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대신에, 어, 지금 현대 산업을 전부 다 끌고 가는 게 있다고 보면 그건 반도체입니다.
예.
어, 예. 그래서 이 반도체 주들은, 어, 하락폭도 상당했고, 어, 또 앞으로 가장 먼저, 어, 좋아질 분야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반도체 주를, 어, 제일 먼저 주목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최근에 이제 추천한 종목 투자 뭐 백 퍼센트 넘는 수익 냈다 이런 댓글도 제가 유튜브 들어가서 예 봤습니다.
아, 저 이쪽이요? 예, 예.
이제 이게 뭐 어떻게 가능했는지 궁금하고요. 혹시 뭐 종목도 좀 공개해 주실 수 있으면 좀 부탁드립니다.
어, 앞으로 크게 성장하고 뭔가 큰 일을 해낼 것 같은 회사를 발굴하는 데 집중하고요. 어, 그 회사 중에서 이제 이번에는 이제 바이오주였는데, 어, 씨티아이 바이오파마라는 회사입니다. 씨티아이씨 ticker를 가지고 있는데요.
예.
어, 이 회사는 옛날에도 한번 제가 <laughs> 소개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이 회사는, 어, 스물다섯 명도 안 되는 직원을 가지고 이십오 년 동안, 어, 희귀 혈액암 치료제를 연구해온 회사입니다.
아, 그쪽만 전문적으로 연구를 했나 보죠.
네. 그래서 이제 특히 뭐 중증으로 가는 환자들을 살려내기 위한 약을 개발했죠.
예.
사실 보면은 이제 수요가 대단히 많은 그런 약들 아닙니다. 이, 이 약은, 어, 뭐 그렇게 많은, 우리가 뭐 두통약처럼 팔리는 약이 아니니까요.
예.
어, 그런데 이제 이 항암제를 작년 십일월에 어, 에프디에이에 이제 삼 상 끝나고 승인 신청을 했는데 삼 개월 보류 판정을 받았습니다.
아, 예.
어, 뭐 데이터 검토할 게 더 있다 해서 주가가 뭐 완전히 폭락해 버렸죠.
예.
어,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삼 개월 후였던 그 이월 말, 이월 말이었는데요. 그날에는, 어, 최종적으로 승인이 났습니다.
아.
어, 나서 뭐 주가가 뭐 거의 뭐 일 점 사 달러까지 빠지기도 했고, 당일 발표할 때는 뭐 삼십 퍼센트까지 폭락하는 일도 벌어졌는데, 어, 결국은 승인이 돼서 지금은 이제 그때 대비해 보면은 뭐 거의, 어, 한 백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 뭐 중요한 거는, 어, 이런 회사들을 발굴하면은, 어, 하려면 이제 공부를 정말 많이 해야 되는데, 아, 미국 회사들은 일단 자료 접근하기가 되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 예.
언어 장벽도 있고 또 전문 분야로 가면은 잘 모르니까요. 해당 분야를. 어쨌든 이제 그런 문제들이 있긴 한데, 어, 이 부분을 이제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어요. 뭐 공부는 한 사람이 해도 되는 거니까. <laughs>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어, 이거 한번 좀 더 찾아보시고 확신이 들면 일정 부분 투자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겠다.
예.
근데 막상 이제 결과를 발표하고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laughs> 거기에 투자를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냈습니다.
아,
예.
어떤 유튜브를 보는지가 참 중요하네요. <laughs>
머니 올라오면 되죠.
머니올라도 이제 그런 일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한국 주식도 그렇고 미국 주식도 그렇고 십분의 일 토막난 뭐 주식이 허다한데요.
네.
근데 개인들이 종목에 투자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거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이거는 뭐 다른 분들도 똑같은 말씀 하실 것 같은데 공부를 해야 됩니다. 종목 공부는 정말 어렵고도 <laughs> 심오하기도 하고, 어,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시간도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각 종목들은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데, 뭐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사실 미국 같은 경우는 자료 접근성이 좀 떨어지는 이런 면들이 있어서 더 열심히 찾아봐야 된다는 이제 그런 게 조금 장벽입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경제 전체의 변화를 읽어내야 되는데요. 이게 좀 쉽지가 않죠. 어, 이것도 역시 뭐 공부가 필요한데, 시장이라는 게 원래 많은 변수들이 막 종합적으로, 어, 작용을 해가지고 움직이니까 이런 변수들을 해석하는 능력도 키워야 되, 됩니다. 그리고, 어, 제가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그런 얘기들 제일 많이 써놓는데, 어, 마지막으로 자기가 알게 된 것들을 행동으로 바꿔내는 걸 제일 못해요. 무섭거든요. 이제 제가 보면은 투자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빠질 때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다 맞아요.
예.
하락분을 다 고스란히 <laughs> 맞게 되고, 그리고 거의 이제 하락이 진정될 때쯤 되면은 팔고 나가죠. 어, 그런 이제 이런 문제들이 생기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어, 내가 판단한 것들이 옳다는 신념을 조금 가져야 될, 될 필요가 있고, 그거에 따라서 행동을 해야 되는데, 어, 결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laughs> 주식하고 결혼은 하면, 어, 안 됩니다. 그거는 안 되고, 어, 대신 상대방에 대해서 공부를 게을리 해서는 안 되죠. 공부를 바탕으로 해서 내 신념에 따라 투자하되, 어, 영원히 갈 거라는 생각은 버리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이라는 게 계속, 어, 새로운 종목들이 교체되면서 그 오백 종목들이 계속 교체되면서 실적이 나쁜 회사들을 빼죠.
그렇죠.
결국은 에스앤피 오백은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내리는 날.